하루에 3분 정도 지금 멈춤을 하는 겁니다. 1분도 좋아요. 하루 중 특정 시간을 정해서 알람을 맞춰두고 3분간 멈춰보는 겁니다. 화장실에서 똥을 싸든 설거지를 하든 공부를 하건 영화를 보건 나는 지금 어디에 있는가? 나는 지금 어떤 감정을 느끼고 있는가? 자신의 생각과 감정과 행동의 전부를 시간 정지하고요, 알아보는 겁니다. 자기 자신을 살펴보는 거예요. 우리는 하루의 절반 이상을 자각하지 못하겠지만 자동 조종된 상태로 살아갑니다. 이게 눈앞에 자극이나 어떤 경계가 다가오면 이 뇌 깊은 곳에 편도체가 먼저 반응해요. 손과 발이 이성보다 이미 움직여 버립니다. 그 결과 어때요? 후회할 말을 하거나 안 해야 될 행동을 하고 맙니다. 이게 이제 업식의 습관의 영향이거든요. 이게 부처님께서는 방해하지 말라고 하셨잖아요. 그 말씀은 끊임없이 뭐 긴장하라 이 뜻이 아니라 잠깐이라도 여러분 깨어있는 순간을 확보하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래서 하루에 3분이라도 좋으니까 멈춰보는 거예요. 이걸 이제 스탑 수행을 하는데 스탑, 온몸, 온 마음을 멈춰보는 겁니다. 모든 걸 그 순간 다 내려놓습니다. 그 다음에 T, take a breath라고 하는데 들이쉬고 내쉬는 한두 번의 숨으로 중심을 잡습니다. 그 다음에 observe라고 하는데 자신의 상태를 알아차림합니다. 나는 지금 어디에 있는가? 내 생각과 감정은 어디를 향해 달려가고 있는가? 기어를 바꾸려면은 엔진과 바퀴를 잠시 떼어 놓아야 되잖아요. 그처럼 알아차림은 마음을 멈추는 클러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상태를 그대로 봅니다. 상태가 뭐 가슴이 뜨겁거나 혹은 나는 짜증내고 있거나 뭐 그렇다고 한다면 그 상태를 그대로 바라봅니다. 그 다음에 free thought, 이제야 비로소 선택이 가능합니다. 말투를 부드럽게 고칠지, 침묵할지, 갑자기 끼어드는 차를 보고 신경적인 경적을 울릴지, 아니면 대신 깜빡이를 줄지. 그러니까 다음에 한 분량, 지금 이 순간 우리는 어디에 있는가? 이 질문을 자주 자신에게 던져보는 거예요. 그것만으로도 우리 마음의 방향을 되돌릴 수 있다. 앞서 말한 이 5가지를 여러분 꾸준히 실행하면은 자신도 모르게 불쑥불쑥 솟아나는 충동에 대해서 여유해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 안에 어떤 감정을 보든지 간에, 어떤 생각을 보든지 간에 무의식적인 반응과 행동에서 이 수련을 하다 보면 선택지가 주어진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 메타인지라고 그러죠. 메타인지가 열립니다. 삶은 지금입니다. 수행도